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사기 2장 말씀에 대해서 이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을 잘 이해를 하시면 사실은 이제 사사기의 구조는 대단히 단순해요. 이제 20장인데 20장까지가 있는데 2장에 나온 내용이 사실상 뒤에서 계속 반복이 되고 있고 분위기 자체는 이제 대단히 어둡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부패하고 타락한 상태의 모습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에 어두워 보이는 거죠, 시대 자체가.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은혜를 거두지 않으시고 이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더라. 그러니까 이제 어두워 보이고 이제 뭐 잘 될 일이 하나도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마침내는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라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역설적으로 더 희망적인 메시지를 보여주는 권이 이제 사사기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2장 내용 핵심 위주로 하나씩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이제 나오는 내용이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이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를 이제 촉구하는 이제 그런 말씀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이제 이방 족속들을 이제 그래서 멸망시키지 않게 된 것이고, 이로 말미암아 이들로 인해서 이방 족속들이 하나님의 이제 징계의 도구가 돼서 우상숭배에 빠지게끔 만들고, 그래서 너희에게 이제 벌이 임하게 될 것이다라는 그런 선언을 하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하는 이제 모습이 나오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만 이제 정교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호와의 사자라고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제 이 내용을 그럼 이제 뭐 선지자가 이때 나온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무조건 선지자로 보고 있지는 않고요. 하나님의 천사가 사람의 모습으로 와서 선언한 것이다라고 이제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 혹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때 구약시대에 나타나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이제 선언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해요. 자, 이렇게 보는 이유에 대해서 짧게 좀 설명을 좀 말씀을 드리면, 자, 천사라고도 이제 볼 수 있는 이유는 이제 뭐냐. 여러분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이 지나가던 나그네를 이제 굉장히 깍듯이 영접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결국에는 이 나그네들은 사실상 이제 사람의 몸으로 이제 나타난 천사들이었고, 그래서 이제 뭐 깍듯하게 이제 영접하고 이들을 이제 상대해 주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들이 뭐 이삭을 낳게 될 것이다, 뭐 이름을 이삭이라 해라 하면서 이제 뭐 이런 얘기도 좀 해주고 예언의 말씀도 주고, 또 우리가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게 될 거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먼저 밝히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아브라함에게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을 숨기겠느냐라고 하면서 굉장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굉장히 친밀함을 이제 드러나고 계시다라는 걸 이제 밝히 증거를 하시면서 앞으로 할 일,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겠다라는 것까지 밝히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 뭐 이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에게 성경이 잘 깨달아지고 더 친밀하게 다가온다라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과 점점 친밀해지는 관계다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막 기도를 하죠. 그렇게 하지 말아달라고. 뭐 소돔과 고모라는 롯이 있기도 했으니까 조카. 뭐 이 내용을 이제 근거로 본다라고 한다 그러면 사사기 2장에서 나오는 이제 그 여호와의 사자는 천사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또 한편은 뭐 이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는 이유는 이제 뭐냐면, 예를 들면 이제 사사기 6장에 보면 이제 나옵니다. 사사 기드온이 이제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방 족속들을 물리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전에 이제 이 사사 기드온이 사사로서 이제 임명이 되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또 정체불명의 어떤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기드온이 이 사람과 대화를 하다가 이제 제물을 드리게 돼요. 제물을 드리게 될 때 이 제물을 받으면서 그 사람이 이제 싹 사라지는 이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드린 제사를 받았다라는 그 존재 자체는 하나님일 수밖에 없는 거죠. 천사조차도 이제 그 사람이 드리는 예물이나 예배에 대해서 천사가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 드리는 제사를 받을 수 있는 존재인데 그걸 받고 사라졌다. 이것을 봤을 때 구약시대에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사람의 형태로서 나타나신 일이 있다, 뭐 이렇게 또 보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성경에서 이런 여호와의 사자가 나올 때 좀 안타깝지만 보통 좀 경고의 그 메시지를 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만약에 즐겁고 막 기쁘게 이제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다 하면서 받아들여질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사사기에서도 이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 너희가 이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될 것이다라는 걸 이제 분명히 선언을 하고 여기서 이제 백성들이 웁니다. 그 장소에 대해서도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에 이르기까지 이제 그 하나님의 이제 징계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자, 참고로 길갈은 뭐 역시 앞에 내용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여호수아가 정복 전쟁을 이제 벌일 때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그리고 곧바로 할례를 받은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그 광야에서 40년간 있던 그 두 번째 세대는 할례를 받지 못한 세대였기 때문에 전쟁 직전에 이제 하나님의 군대로서의 그 표를 명확히 하기 위한 이제 할례를 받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장소이죠, 길갈은. 그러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회개의 메시지를 길갈에서부터 선언을 했다는 얘기는 너희가 나와 맺은 언약을 어겼다. 불순종하고 있다. 계속 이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너희는 내가 분명히 이방족들을 다 멸하라고 했는데 멸하지 않았고 그들을 내버려 뒀기 때문에 이들을 사용해서 이들이 가시이자 너희의 올무가 돼서 고통을 줄 것이다. 이제는 이제 기간이 지난 겁니다. 이제 너희가 마냥 뒤늦게 이들을 다 제거하려고 전쟁에 나선다 할지라도 내가 이제 무조건 너희에게 승리를 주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불순종한 것에 대해서 이들을 남겨둔 것에 대한 대가를 이제 받게 될 것이다. 벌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뜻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갈에서 보김까지다라는 용어가 나오고 지명이 나오고, 여기서 보김이란 이 지명은 여러분이 좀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 보김은 실제 이스라엘 그 지도에 있는 그 물리적인 어떤 장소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뒤에 쭉 보시면 가끔씩 보김이란 그 자리가 나오는데, 주로 보김이란 그 위치를 나타낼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울면서 회개하는 그 지역을 이제 보김이라 불러요. 그러니까 영적인 의미의 그런 뜻이 담긴 그런 지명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변적인 그 위치를 이제 자리 잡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보김까지 가서 이때 이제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다라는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어느 지역인지 모르지만 한 군데 모였던 것 같고, 거기서 이 여호와의 사자의 이 징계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었다라는 이제 표현이 나옵니다. 참고로 그래서 이 보김이라는 이 지명의 이름도 이제 우는 자, 우는 소리란 뜻이에요. 그래서 슬퍼서 울었다라는 뜻이 되고요. 자, 근데 사사기 2장에서 조금 더 주목해서 보실 내용이 있습니다. 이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 그 징계의 메시지를 전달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슬퍼는 해요. 근데 이제 죄에서 돌이켜서 이제 회개하지는 않았다. 그러니까 회개했다라는 표현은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후에도 사사기의 특징이 뭐냐면요, 이들이 이방 족속들의 침략을 받아서 막 이제 반복적으로 고통을 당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불순종의 결과죠. 그래서 이방 족속들의 침략을 당해서 막 고통을 받는 게 나올 때마다 괴로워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실제로. 근데 이게 죄에서 완전히 돌이킨 상태에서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대로 회개를 해서 하나님께 구한 게 아니라 단순히 힘들어지니까 괴로워서 하나님께 하소연하면서 살려달라 한 거다. 근데 이거조차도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제대로 회개한 게 아니고 죄를 완전히 돌이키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냥 고통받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사사를 세우시고 이 사사를 중심으로 해서 다시금 이방 족속을 몰아내는 일을 이루어내셨다. 그리고 그 사사들이 있는 동안에는 잠시 동안 조금 평화로운 시대가 온다라든가 이제 우상숭배가 좀 덜하게 되는 뭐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사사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도 막 우상숭배를 여전히 하는 막 이런 모습도 보여요. 그만큼 악하고 이제 패역한 일들이 반복되는 끔찍한 어떤 세대에 관련된 이야기였고, 여기서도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려고 최대한 애를 쓰셨다. 죄를 완전히 돌이키지 않고 제대로 된 회개를 하지 않았음에도 고통받는 것만으로도, 그로 인해서 하소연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 이제 기도를 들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뭐 내용 중에 이 부분도 좀 눈에 띕니다. 쭉 보시다 보면 그 여호수아가 이제 장사 지낸 곳을 이제 딤낫 헤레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앞에 사사기 앞에 있는 여호수아서에서는 딤낫 세라의 장사를 지냈다라고 분명히 돼 있거든요, 지명이. 근데 그 여호수아가 장사 지낸 곳을 딤낫 헤레스라고 명칭이 바뀌어 있습니다. 근데 이 헤레스라는 그 지명의 이름은 태양을 상징해요. 태양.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해를 멈추고선 이방 족속을 물리친 일을 기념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사기의 전반적인 내용을 봤을 때 백성들이 타락한 것으로 이제 보이는 증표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태양도 우상 숭배를 이제 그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그런 이제 상징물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의 묘지 자리, 그러니까 장사 지낸 그 지명조차도 딤낫 헤레스로 명칭이 바뀐 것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사회에 우상 숭배가 대단히 만연한 상태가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서 징계를 선언하셨고, 이제는 기간이 너무 지났기 때문에 이 너무 지난 기간 동안에 이방 족속을 멸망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남겨두시고 옆구리에 가시와 올무처럼 사용을 해서 너희에게 이제 고통을 주겠다라는 선언을 하셨다라는 것. 그리고 이렇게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에게 벌을 주시면서도 이들이 너무 괴로워할 때는 이제 은혜의 수단으로서 사사들을 이제 보내서 이들을 잠시나마 평화로운 시대를 조금 누릴 수 있게끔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모습도 보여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